세상 왕들은 사람들이 눈에 보이기 때문에 자기들의 뜻을 대변하는 대변자로 세워놓은 거기 때문에 자기들의 그 뜻을 어기면 세상 왕은 쫓겨나는 거예요. 아시겠어요? 근데 하늘의 왕은 어때요? 우리 뜻을 하늘의 왕한테 이렇게 하세요, 저렇게 하세요 하는 게 기도가 아니죠. 우리가 그렇게 안 배웠잖아요. 물론 교회들이 잘못 알고 있지만 그게 아니라 뭐예요? 하늘 왕의 뜻을 내가 순종하기 위해서 이 땅에 보냄받은 백성이고, 그분은 나를 그렇게 자기 피값으로 사셔서 구속하셨고, 우리는 마땅히 그분의 은혜대로 그분의 공급하심에 따라 그분의 뜻에 맞는 삶을 살기로. 그렇죠? 왜 그렇게 돼요? 하나님이 우리 안에 있는 옛 아담의 본성을 제하시고 새 아담의 심정을 주셨잖아요. 그렇게 살도록 하나님이 허용하셨잖아요. 그게 다른 점이죠. 세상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기 싫어해요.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아요. 왜? 결국에 그 우리가 뽑아놓은 왕은 누구를 대변하는 거예요? 나예요. 내가 왕 된 삶이죠. 그것밖에 없어요. 어렵지 않잖아요. 성경의 눈으로 보세요. 그러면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와 마귀가 통치하는, 그러니까 내가 다스리는 나라밖에 없는 거예요. 딱 그 두 개밖에 없는 거예요. 그렇죠? 이걸 불신자라고 하고요. 이걸 신자라고 하는 건데, 나는 신자의 카테고리에 있는데 여전히 나를 다스리는 게 나라면 잘못됐죠. 잘못된 거란 말이에요.